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 압타바이오 종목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제가 원래는 압타바이오를 이때 그 칠월 십오일 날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때 한번 방송을 진행하려고 했는데 뭐 시간이 좀 안 돼서 지금에서 좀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도 한번 뭐 봐야죠. 그동안 지금 압타바이오가 주가가 지속적으로 좀 하락을 했습니다. 그쵸? 추세선 한번 그어볼까요? 돌렸네, 그치? 여기서 여기서는 돌렸고, 여기서도 그래도 돌렸다? 음. 돌린 자리네. 그래서 돌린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방송을 좀 진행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예, 돌렸다가 올라온 다음에 맞고서 여기 저항대죠. 맞고서 좀 빠졌죠. 요 저항대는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띵 맞았습니다. 띵 맞고서 빠진 자리, 그리고 요 라인에서 지지를 하고서, 그러면 여기가 있긴 하겠네요. 지금 뭐 모양새가 여기 이 공간, 그렇죠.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뭐 N장 파동의 조정이 좀 나오겠죠. 그러면서 요런 데서 좀 다시 한번 지지를 해주게 된다고 한다면은, 그러면 이제 이게 쓰리 파동 나오겠죠. 그래서 한번 쓰리 파동 한번 기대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우선 기술적 관점으로 보았을 땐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러면 왜 이렇게 올라갔는지 요거 대해서 함께 살펴볼까요? 우선 결론적으로 결론부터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압타바이오가 신장병 치료 약 두 개를 외국사에 팔려고 협상 중에 있다는 소식. 지금 상황 봐서는 조만간 계약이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기대감에 의해서 주가가 상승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압타바이오 기술 수출 딜 기대감에 주가 십 퍼센트 급등했다. 네, 압타바이오라는 바이오 기업이 주요 신약 후보 물질 두 개를 묶어서 해외 제약사에 수, 기술 수출할 계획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말은 압타바이오가 개발 중인 약을 다른 나라 제약사에 팔아서 기술료를 받는 계약을 추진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십 퍼센트 급등을 때렸죠. 그래서 매집봉 하나 좀 세워준 모양새가 있습니다. 어, 압타바이오가 말한 두 가지 약은, 하나는 이제 당뇨병 때문에 신장이 망가지는 당뇨병성 신증. 요거는 현재 상태가 유럽에서 이상 완료했고 한국에서 추가 임상 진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영제 때문에 신장이 갑자기 망가지는 질환. 요 후보 물질이 두 가지가 있네요. 요거는 에이피엑스디엔이고 요건 에이피엑스에이케이아이입니다. 요건 조영제 때문에 신장이 망가지는 질환입니다. 현재 상태는 이상 임상 시험 중에 있고 시월에 환자 투약이 완료된다고 합니다. 두 약 모두 신장 관련, 신장 콩팥 관련 질환 치료제입니다. 특히 조영제에 의한 급성 신장 손상은 병원에서 씨티 같은 검사 때 사용하는 조영제가 원인이 되는 질병인데 아직 뚜렷한 치료제가 없습니다. 즉 시, 시장의 니즈가 매우 크고 빠르게 기술 수출 가능성이 있다고 본 것입니다.
패키지 딜이란 무엇인가요? 압타바이오는 이 두 가지 약을 묶어서 한꺼번에 계약하는 걸 노리고 있습니다. 이걸 패키지 딜이라고 부릅니다. 주된 약은 조영제 유발 신장 손상 치료제 에이케이아이, 옵션을 묶은 건 당뇨병증 신증 치료제 디엔. 회사 관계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조영제 유발 치료제가 메인이고 거기에 추가로 당뇨병성 신증 치료제를 붙이는 형태로 딜이 가능하다고 본다. 즉 한 가지 약만 파는 게 아니라 두 개를 세트처럼 팔 수 있다는 전략입니다. 바이오주에서 이렇게 급등한 이유는 기술 수출 딜 기대감이 생기면은 투자자들이 빠르게 몰립니다. 이 때문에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하는 현상이 에, 발생합니다. 특히 아직 딜이 체결되진 않았지만 조만간 계약이 나올 수도 있다는 강한 시그널이 나온 상황입니다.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그래서 아이알 발표와의 시점과 파이프라인 상태가 잘 맞물려서 이제 아까 그 매집봉 하나 세워준 거죠. 앞으로 어떤 일들이 예정되어 있나요? 시월쯤에 어, 에이케이아이의 환자 투약이 완료됩니다. 이 시점 전후로 해가지고 실제 기술 수출 계약이 발표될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이거는 뭐 실제적으로 그때 가봐야 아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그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또 다른 파이프라인은 황반 변성 치료제, 눈 질환 F, 어, 요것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에프디에이 임상 신청서를 칠월 중 제출할 예정이고, 어, 요건 임, 임상 신청서예요. 어, 칠월 중에 제출 예정이고 팔, 구월 승인 나올 가능성도 있어서 추가 모멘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쉽게 말하면, 쉽게 말해 요약하게 되면은 압타바이오 신장병 치료 약 두 개를 외국 제약사에 팔려고 협상 중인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조만간 계획이 나올 수도 있다는 기대감에 올라갔다는 거고, 이 발표 덕분에 투자자들의 관심을 갖고 주가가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아까 급등해줬고, 시월에 신장 손상 치료제 투약 종료, 그리고 팔, 구월에 어, 눈질환 치료제 임상 승인 기대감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저거예요. 시-, 임상 신청서니까 뭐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은데 그냥 뭐 이벤트가 될 수가 있기도 하겠죠. 핵심은 아닙니다. 네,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모든 게 계약 체결 여부에 달려 있으며 실제 계약이 성사된다고 한다면 주가는 한 번 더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이렇게 좀 올라간 부분이 있고요. 여기 매집봉 하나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뭐 이런 형-, 형태는 뭐 이런 기본적인 패-, 파동이죠. 예. 그리고 지금 압타바이오는 아무래도 이게 제약바이오 쪽 회사이기 때문에 뭐 재무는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예요. 우선은 그래도 이제 주가는 좀 올라가고 있고, 지분 좀 살펴볼까요?
뭐 지분관계, 아, 여기 있다. 이수진 십팔 점 이일. 아, 이게 중요한 건 아니지. 따라란. 어, 보유지분 이수진 외 삼 인이 이십팔 점 사사. 그리고 뭐 특별하게 지분 상황을 보니까는, 응? 이천이십사 년 외에는 현재 최근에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지분 변동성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괜찮은 것 같긴 해요. 그리고 공매도 살짝 볼까요? 공매도도 없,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있나? 어. 그냥, 어, 일반적인 병, 공매도도 있긴 있네요. 그래도 뭐 업틱률 적용해서 발생하는 공매도니까. 야, 그래도 최근에 있었다. 칠월 십사일부터 있었네. 갑자기 공매도가 증가했네. 칠월 십사일 뭐냐? 아, 이때부터. 이때부터 증가하더니 그쵸. 예, 최근에 그래도 공매도가 좀 개입이 되면서 약간 세력들이 좀 차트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뭐 전자공시를 통해 가지고 분기보고서? 분기보고서 말고 분기보고서에서는 나왔나? 사업보고서 볼까요? 어, 사업보고서를 좀 보게 되면 자산 총계가 칠백칠십사억이죠. 부채가 이백삼십이억. 어, 결손금 발생하고 있죠. 그래도 자본 총계가 오백사십일억이네. 어디 있는 거야? 자본잉여금 쪽이구나. 자본잉여금 쪽에 좀 있어서 그런가 보다. 어, 잠깐만. 자본잉여금 뭐 어디가 있는 거야? 아, 자본잉여금 쪽에 있구나. 그래서 그렇고. 그리고 매출은 얼마냐? 매출은 삼십삼억. 음, 이거는 이제 연간이에요, 연간. 그래도 뭐 기본은 하네요. 뭐 영업이익은 아직까지 손실이긴 하겠지만. 그래서 우선 뭐, 뭐 재무적으로는 뭐 안정된 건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버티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뭐 이제 일반적인 그 바이오 기업의 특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이제 재무적으로 안정된 건 아닌데 그래도 뭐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 있을 것 같긴 하고. 어, 근데 이제 그게 자본잉여금이라는 거, 그 부분 좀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그 모멘텀 이야기한 거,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정도 이야기할까요? 압타바이오. 네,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